소송으로 칠백억을 받은 남자가 있다고? 바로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인 대학 교수 로버트 컨스. 그 당시에 와이퍼는 한 번도 쉬지 않고 계속 움직였었는데 결혼식 날 교통사고로 한쪽 눈 시력을 잃은 그는 비오는 날에 와이퍼가 계속 움직이는 게 오히려 위험하다는 걸 깨달았어. 그렇게 해서 나온 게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일정 시간마다 움직이는 간헐적 와이퍼야. 칸스는 특허를 내고 시제품을 만들어 그 당시 미국의 절대 강자 브랜드였던 포드에 보여줬어. 하지만 포드의 임원들은 마땅하지 않아 하며 계약하지 않았고 그렇게 계약은 무마됐지. 그런데 몇 달 뒤 포드 신차에 간헐적 와이퍼가 달려서 나온 거야. 그리고 이걸 본 다른 자동차 회사들도 줄줄이 무단 사용했고, 그러자 천구백칠십팔 년 컨스는 포드를 상대로 특허 침해 소송을 제기했어. 포드는 이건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아이디어라며 특허 무효를 주장했지만 법원은 이를 기각하지 않고 본격적인 재판으로 넘겼고, 이후 십 년 넘게 이어진 재판에서 컨스는 수백 명의 엔지니어 앞에서 도면과 기술 원리를 직접 설명하며 이건 명백히 자신의 발명임을 입증했지. 재판하는 과정에서 컨스는 집을 담보로 잡히고 건강과 가족까지 잃었지만 단 한 번도 포기하진 않았지. 그리고 천구백팔십구 년 배심원단은 만장일치로 포드가 특허를 침해했고 특허는 유효하다는 판결이 났어. 결국 포드는 천만 달러, 당시 한화 이백억을 지급하기로 합의했지. 비슷한 시기에 진행된 크라이슬러와의 소송에서도 약 이천만 달러를 받아내며 총 삼천만 달러, 한화로 칠백억 원 이상을 배상받았어. 와, 진짜.